뜬다 안 뜬다로 또 우리가 또 한번 레이스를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그냥 가시죠.
예. 두 개를 바를 거예요.
예, 예.
일단은 좀 그냥 하면 재미없습니다. 또 5대5잖아요.
네네.
이게 4가 뜨냐 5가 뜨냐도 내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야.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저번에 100만원 빵에다 욕먹었으니까 만다이아 빵만 소소하게.
<laughs> 좋습니다. 네.
예, 만다이아 빵. 여러분 만다이아 빵은 괜찮죠?
만다이아 빵.
저번에 저 깔끔하게 입금을 했는데 100만원 뜯긴 상태이기 때문에 좀 10만원씩 두 번 정도는 괜찮잖아.
가시죠.
자, 4가 뜰 것 같습니까? 5가 뜰 것 같습니까?
저는 5가 뜬다에 가겠습니다.
그럼 저는 자동 산가요?
예.
가시죠.
아, 진짜. 아, 형님 축하드립니다. 상어가 영어로 보다 좋습니다.
자, 하나 더 있습니다.
<laughs>
일단 10만원 킵. 50%가 진짜 안 맞네.
이번에도 뜬다.
아, 이번에도 5로.
예. 아, 어떡해. 상어가 영어로 보다 좋습니다. 우천이 형 2만 다이아 올려.
창수 왔냐? 1번 동생 왔구나. 야, 형은 진짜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수삼이랑 4개만 하면 다 지네. 내가 너라도 이겨야겠다, 창수야.
안 뜬다.
<laughs> 안 뜬다는 50이고, 뜬다면은 200이야.
<laughs> 갑자기 형님
아, 네가 와가지고 바로 안 뜬다니까 갑자기 화가 나네?
귀가 좀 빨개지셨습니다. <laughs> 아니, 귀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일단 20이죠? 20은 드려야죠. 그러면은, 하나는 빅보스랑 하나는 수삼이랑 할게. 빅보스는 안 뜬다로 간다고? 그럼 50에 200 너무 크니까 그러면 20에 100으로 갈까? 4배당은 아니고 5배당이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뜬다로 가시든가. 뜬다로 간다고요? 6, 57, 100. 나르면 20.
16 뜨면 40,
6은 40. 콜, 콜, 콜 갑니다.
42 정도 뚫습니다.
콜. 7 뜨면 100이야.
꼭 뜨기 바랄게요.
지금 이거 네가 하는 거야, 지금 거 이거. 자, 일단 40 되겠습니다. 예. 자, 40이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7이 떴어야 되는데, 씨발.
<laughs> 아,
존나 아깝네.
아야, 수삼아 좀 씻어라.
어떡하냐.
그거 내가 한 번 더 할게, 수삼아.
<laughs> 묻고 더블로 가!
<laughs> 묻고 더블로 가? 자, 뭘로 가실래요? 뭐, 배팅금 조절 가능해요.
할게.
예.
안 뜬다. 형, 배당을 좀 올려줘. 맞지?
<laughs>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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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역시 승부사.
예. 두 배니까 6 뜨면은 80.
네네.
7 뜨면은 200이네.
네.
안 뜨면은 너 맨징이고.
그렇죠.
Let's go. 아, 씨발.
아,
그냥 수업할걸. 아.
느낌 좋았는데.
그러면은 이제 수삼이가 이걸로 갈 수밖에 없네요. 6짜리 안 쓰는 거 아시잖아요?
예, 16%.
둘 중에 한 명 누가 갈래요?
제가 가겠습니다. 뜬다.
그러면 둘이 같이 2대1로 하시죠, 2대1로.
빅 선생님, 이번 러시 어떻게 보십니까?
네. 어차피 뜨긴 뜰 건데, 배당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역시.
그러면 내가 지금 투자한 게 100만 원이니까 이건 좀 크게 가자.
날라가면 100, 뜨면 300. 크게 하자. 나 100만원 투자했으니까. 난 날라간다 100. 날라가면 니네가 나한테 50, 50 주면 돼. 뜨면 내가 니네한테 150, 150 줄게.
저는 지금 50이 있어가지고,
알았어, 콜! 날아가면 100, 뜨면 200, 200. 인정?
저는 콜합니다.
그만 얘기해, 여러분. 됐지? 아까랑 똑같은 배당이다. 100에 200, 200. 총 400이야. 날라가도 본전, 떠도 이득. 동생들 뭐, 씨발. 아, 용돈 다이아 꼽아줄 수 있어요. 안 아깝습니다. 아, 씨, 진짜 안 뜨네. 아, 참. 돈 많아요. 돈 있다고요, 씨발. 너 그지로 알아? 어? 아, 마망. 마망 사드려야지. 마망 지금 바로 사드리고 갈게요, 그러면은. 다이아 있는 거 다 사드릴게요. 오케이. 아까 40분에서 50분 정도 사드린다고 했는데, 35명 사드리겠습니다. 마망 이벤트. 조6서버 최초로 아르피어 정벌 성공.
아르피아.
예, 900 다이아에서 999 다이아까지 사드린다고 했죠? 네, 이렇게 지금 매물들이.
와, 완전. <laughs> 제법 많은데요.
<laughs> 예, 좋습니다.
<laughs>
폭발적인 이벤트.
뭐예요?
네, 당첨되신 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KR샷.
축하드립니다.
네, 다 구매해드렸습니다. 이벤트. 예, 마망 인정하고요.
축하드립니다.
자주 할게요. 예, 조육서 유저분들. 요번에 좀 느낌이 안 좋긴 해요. 근데 제가 무조건 질 것 같아요. 분명히 안 뜬다라고 할 거란 말이죠, 이 친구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뜬다 안 뜬다 배당을 조절하겠습니다. 뜬다 배당을 7배당으로. 예, 이빠이 늘려서 7배당 크게 갑니다.
3에서 5가 떴을 때도 배당이 동일합니다.
아니죠. 그건 50%니까 안 되고.
그건 50%인가요?
예, 그거는 일단은 배제하고 5에서 축 발랐을 때 가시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강요하지 않겠다. 아까 분명히 이거 내가 5짜리 4개 했잖아. 그때 둘 다 5 떴죠.
네.
잘 보세요. 씨발, 이거 내가 지르면은 5가 안 뜨더라고. 5대5 이거 하려면 해. 상관없어. 반반인데. 너 할래? 난 콜이야.
얼마 빵 할까?
2만 다이아지.
안 뜬다.
안 뜬다. 4 뜬다에 2만?
네. 이번에 뜬다로.
이번엔 뜬다?
퐁당퐁당 하시네요.
씨발, 성공.
비보스씨, 퐁당퐁당입니까?
본전, 씨발. 그게 좋아할 게 아닌데?
오, 그건 그러네요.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그러면은 4에서 5 뜬다, 안 뜬다로. 확률 보여줄게. 25대 75. 니네 둘이 갑오로 할래 또? 자, 일단 배당 알려줄게. 나르면 100, 뜨면 400. 25% 확률이다. 배당 좋지. 나르면 100, 뜨면 200, 200. 8만 다이아씨. 마찬가지로 즉시 지급. 똑같이.
전 이번 판은 두 분의 승부를 관망하겠습니다. 저는 5에서 도전하겠습니다.
창수님 손해잖아.
안 뜬다.
안 뜬다에 100으로?
네.
너 나한테 400을 줘야 돼. 너무 큰가?
400이 많아. 이게 배당이?
배당을 좀 줄일까 그러면? 50에 200으로 가자. 나르면은 50, 뜨면은 200.
콜!
8만 다이아.
알았다고.
고. 오케이. 멘트 확실하게 들어야 돼.
<laughs> 딴소리 하셨어요.
200 줄게, 8만 다이아 말고.
떠야 된다. 씨발. 어?
200 준다고 8만 다이아 말고.
아, 200으로? 알았어.
20만원 더 받으려고
일단 50 줘야 돼, 내가 너한테.
아.
너 해라, 그러면.
저 뜬다.
50에 200인데? 아, 크게 먹겠다.
전 뜬다.
자, 그러면은 나름은 네가 주면 돼. 창수한테, 그지? 내 창수 줄 거 있으니까.
다이아로 아니고 돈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50.
예.
똑같이. 그러니까 나름은 창수야 네가 받아. 수삼이한테. 니네 둘이 걸 받을 거 있잖아. 안 받으면 되지.
예.
갈게.
북구 더블로 가!
뜨면 1400.
예.
나름은 본전.
근성아, 해머 준비해야 쓰겄다.
아.
Game over.
나만 씨발 다이아 존나 날린 거잖아, 지금.
다이아도 날리고 200도 주실 뻔했어요, 형님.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형님.
하나 더 갈 건데, 강요는 안 해요. 자, 일단은 4에서 5 배당은 2만 다이아 그대로 가고, 또 역시 이번에 7배당 갑니다. 나름은 50, 뜨면은 350. 편하게들 하세요. 어떻게 하실래요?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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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뜬다? 뜬다. 난 나른다로. 나는 4에 가는 거네. 5가 뜨면은 55네요.
예. 북구 더블로 가!
복구의 기회. 아, 더블이요? 110방? 너무 큰데? 괜찮으세요? 아, 콜, 콜, 콜. 110방? 뜬다에 110.
110.
본인은 5고 난 4예요.
네.
이걸로 멘징하겠다.
<laughs> 고맙습니다.
자, 지금 싫어요 올라가는데 싫어요 누르시는 분들 수삼이 닮은 딸 낳습니다.
아빠!
수삼이 닮은 딸 낳고요. 나 딸 있어 괜찮아.
아빠!
딸 있어 괜찮아.
공주인형 사제! 아빠!
하시는 분들 그 딸이 커서 딸을 낳으면 이렇게 생깁니다.
아빠!
예, 싫어요 누르시는 분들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시청자들이 원하는 건 캠에 집중하는 모습이다. 인범이 보고 배워.
그놈의 인범이 이제 그만해, 개 씨발.
화살.
인범아 방송 좀 켜라 씨발 진짜. 나랑 인범이는 다른 길이라 길이 틀려. 아니 그럼 인범이 이따 방송 키면 인범이 방송 보면 되잖아. 왜 그래요? 자, 유저분들 다 모이세요. 중립분들 모인 사람 전부 치킨 갈게.
lineage 할 때부터 흠맛 얘기하.
싹 다 모여봐. 용계로. 자, 유저들 선착순 100명 치킨 이벤트 가겠습니다. 자, 용의 계곡 던전 1구역으로 다 모이세요. Let's go! 야, 따라와! 자, 소독차, 따라와! 자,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예. 저녁에 인범이 방송이에요.
안녕하세요. 개씨발 에비비지영의 후라리 나빠로.
저녁에 인범이 방송으로, 예, 보시고요. 예. 자제 좀 부탁드립니다. 와, 진짜 1,000만 원을 쓰네. 팍을 띄우려고. 이제 좀 여러분 심각해졌어요. 장난 그만합니다.
전섭 최초 인정!
야,
실투사의 티셔츠.
야,
자, 이제 8일 남았다.
야, 축하드립니다, 형님.
야.
하나 들어가지고. 진짜 이게 뜬다, 짱수야.
Ooh, I see you, see you, see you every time. And oh my, I like your style. Ooh, you make me, make me, make me wanna cry. And now I beg to see you dance just one more time. So I.